반갑습니다. 정프로 분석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일본 야구는 국내 야구보다 변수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선발 투수진 반면 타선진만 알아도 당첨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약속드립니다. 정프로 소통방에서는 1차, 2차, 3차까지 분석을 끝낸 후 조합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조합픽 당첨 확률이 80% 이상이며 참여만 하셔도 많은 도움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는 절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거짓된 정보를 공유하지 않습니다. 이어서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요미우리 대 요코하마. 요미우리는 도쿄돔에서 열리는 경기에서 다시 한번 흐름을 이어가려 한다. 선발로 나서는 아카호시 유지는 올 시즌 20경기 등판에서 6승 8패 평균 자책점 2.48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 특히 홈구장에서의 성적이 두드러지는데 도쿄돔에서 11경기 1.59라는 뛰어난 평균 자책점을 보이며 홈 강세를 이어가는 중이다. 다만 최근 두 달간 흐름을 세부적으로 보면 7월 평균 자책점이 3.13으로 월 초반 이후 피칭이 흔들리는 장면이 나왔고 8월에도 3.28을 기록하며 시즌 초반의 압도적 안정감에 비해서는 다소 기복이 나타나고 있다. 장점은 요코하마 타선을 상대로 강했다는 점으로 올 시즌 맞대결에서 23.2이닝을 던지며 평균 자책점 1.90, 삼진 22개를 잡아내며 상대 타자들을 압도했다. 다만 한 가지 걸림돌은 경기 운영 방식이다. 시즌 초반에는 7이닝을 소화하는 경우도 많았으나 7월 이후에는 평균 소화 이닝이 5이닝을 조금 웃도는 수준에 머물면서 불펜에 대한 부담을 남기는 경우가 잦았다. 이는 팀의 뒷문 투수들이 최근 들어 잦은 등판으로 피로가 누적되어 있는 상황과 맞물려 변수로 작용할 여지가 있다. 전날까지 이어진 연승 흐름은 기세를 뒷받침하지만 이번 경기 역시 선발이 얼마나 오래 마운드를 지켜주느냐가 승부의 관건으로 보인다. 타선은 최근 10경기 타율 0.264로 흐름이 무난하며 긴 장타보다는 집중타로 승부수를 띄우는 경향이 있다. 클러치 상황에서 꾸준히 점수를 내오고 있어 홈에서의 응집력 있는 공격과 결합될 시 안정적인 득점력을 기대할 수 있다. 요코하마는 선발로 신인 타케다 유오를 마운드에 올린다. 타케다는 데뷔전에서 7이닝 무실점이라는 인상적인 투구로 강렬한 첫인상을 남겼다. 피안타는 단 2개, 볼넷은 0로 완벽에 가까운 경기 운영을 펼쳐내며 리그에 빠르게 자신의 잠재력을 알렸다. 제구가 흔들리지 않고 긴 이닝을 책임질 수 있다는 강점을 보여준 것은 분명 긍정적이다. 하지만 아직 1군 무대에서 단 한 차례 등판한 경험만으로는 장기적인 검증을 거쳤다고 보기 어렵다. 특히 이번 상대는 아카호시 유지와 요미우리의 홈타선이다. 도쿄돔 특유의 타구가 잘 떠오르는 환경에서 긴 이닝 동안 실점 억제를 이어갈 수 있을지가 의문점으로 남아있다. 팀의 타선은 최근 10경기에서 타율 0.251을 기록하며 크고 작은 기복을 겪고 있다. 경기마다 점수가 크게 흔들리는 편인데 간헐적으로 집중력이 터지면 홈런을 통한 대량 득점도 가능하지만 흐름이 끊길 경우 잔루를 남기면서 득점 기회가 무산되는 경우도 잦다. 더불어 불펜 상황이 팀에 부담을 주고 있는 것도 사실이다. 최근 3일간 주축 불펜 요원들이 연달아 마운드에 오르며 피로가 누적된 상황으로 신인 선발이 예상보다 이른 시점에 내려올 경우 경기 후반 약점이 표면화될 수 있다. 전력을 감안했을 때 타케다가 초반 안정적으로 잘 버티더라도 경기 후반 요미우리 타선이 한두 차례 득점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구도다. 종합적으로 보았을 때 이번 경기는 양팀 모두 불펜의 피로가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지만 선발 매치업에서 아카호시 유지가 보여준 안정감과 요코하마전에 대한 압도적인 상대 전적은 분명 신뢰를 더해준다. 반면 타케다 유우는 첫 경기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겼으나 아직 많은 경험을 쌓지 못한 신인으로서 두 번째 등판부터 본격적으로 상대 팀들이 약점을 파고들 가능성이 크다. 요미우리는 최근 상승세 속에서 홈 이점을 바탕으로 초중반 리드를 잡을 가능성이 높고 불펜 피로가 있더라도 타선의 집중력이 이를 보완할 수 있다. 요코하마는 신인의 호투 여부에 성패가 달려있으나 경기 후반 대응력에서는 불리함을 안고 있다고 볼 수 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언더 양상 속 요미우리의 한 점차 승리를 예상한다. 추천 배팅 홈팀 승. 두 번째 경기, 니혼햄 대 소프트뱅크. 니혼햄은 에스콘필드에서 소프트뱅크를 맞이한다. 홈팀 선발은 이토 히로미로 올 시즌 12승 6패 평균 자책점 2.66을 기록하며 팀 선발진의 중심 역할을 맡고 있다. 그러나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최근 흐름이 매끄럽지는 않다. 직전 5경기에서 30.2이닝 17실점 평균 자책점 4.99로 안정감이 떨어졌다. 특히 홈구장에서 평균 자책점 4.36으로 원정보다 흔들리는 경향을 보이고 있는데 에스콘필드 특유의 타구 비거리가 늘어나는 구장 성향이 불리하게 작용하는 경우가 많다. 상대 전적에서는 소프트뱅크와 맞대결에서 3경기 18.1이닝 평균 자책점 3.08을 기록하며 어느 정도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지만 최근 두 달간 하향세는 무시할 수 없는 요소다. 7월 평균 자책점이 4.15였고 8월 역시 4.87이라는 수치로 실점 억제력이 급감한 점이 뚜렷한 약점으로 드러난다. 이는 시즌 전반적으로 준수했던 모습과는 결이 달라 경기 초반부터 안정된 투구를 이어가지 못한다면 불펜의 과부하가 쌓이는 전형적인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상존한다. 니혼햄 타선은 최근 타격 페이스가 상당히 좋아진 상태로 기요미야와 레예스가 중심에서 장타를 만들어내며 공격 흐름을 주도하고 있다. 특히 전날 경기에서 이 두 선수가 나란히 장타를 기록하며 득점 생산에 중요한 기여를 했다는 점은 긍정적이다. 그러나 전체적인 전력 구도상 선발 싸움에서 불리한 위치에 있음을 고려할 때 타선이 초중반 기회에서 주도권을 잡아내지 못한다면 흐름을 이어가기 어렵다. 원정팀 소프트뱅크는 리반 모이넬로가 선발로 나선다. 그는 10승 2패 평균 자책점 1.13 그리고 135.1이닝 동안 단 19실점만을 기록하며 압도적인 성적을 보여주고 있다. 최근 흐름은 더욱 인상적이다. 직전 10경기에서 74이닝을 던지며 평균 자책점 0.85를 기록할 정도로 기복 없는 완벽한 투구를 이어가고 있다. 니혼햄과의 맞대결에서도 3경기 동안 평균 자책점 1.02, 피안타율 0.174라는 압도적인 성적을 보이며 확실한 천적 관계를 형성하고 있다. 에스콘필드 원정에서도 적응력을 잘 보여 평균 자책점 1.80으로 흔들림이 없다. 그의 강점은 단순히 피안타 억제뿐 아니라 경기 후반까지 흔들림 없는 이닝 소화 능력으로 불펜 소모를 줄여 팀 운용을 유리하게 만드는 데 있다. 소프트뱅크는 불펜 자원들 역시 안정적이며 최근 3일간 셋업진의 소모가 니혼햄에 비해 적다는 점 또한 오늘 경기 후반 운영에 분명한 이점을 제공한다. 타선은 직전 10경기에서 타율 0.253, 경기당 3.5득점으로 침체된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상위 타선이 연결만 된다면 언제든 장타로 경기 양상을 바꿀 수 있는 저력을 갖고 있다. 특히 니혼햄 불펜이 연이틀 강한 투구 부담을 안고 있어 경기 후반부에 맞물리면 전세를 뒤집을 가능성은 충분하다. 종합적으로 보았을 때 이번 경기는 초반 니혼햄이 타선 집중력을 앞세워 모이넬로를 흔들 수 있을지가 최대 변수이다. 하지만 이토 히로미가 하향세를 분명하게 보이고 있고 최근 한 달 평균 자책점이 4점대 후반으로 떨어진 상황에서는 소프트뱅크 타선이 충분히 공략 기회를 가질 수 있다. 반면 모이넬로는 최근 흐름에서 전혀 흔들리지 않고 있어 설령 초반 예상치 못한 실점을 내더라도 경기 후반부에는 곧바로 안정세를 찾을 가능성이 높다. 더불어 두 팀 불펜 컨디션에서 차이가 있다는 점은 후반 집중력에서 결과적으로 소프트뱅크 쪽으로 기울 가능성을 높여준다. 홈구장의 특성이 장타에 유리하게 작용하는 것도 결국은 경기 전체 득점 양상으로 이어질 수 있어 오히려 양팀 합산 점수가 높아지는 흐름이 전망된다. 경기 전체를 감안하면 오버 양상 속 니혼햄의 2점차 이상 패배를 예상한다. 추천 배팅 소프트뱅크 승, 오버. 세 번째 경기, 라쿠텐 대 오릭스. 라쿠텐은 라쿠텐 모빌리티 파크에서 오릭스를 상대한다. 선발로 나서는 노리모토 타카히로는 오랜 기간 팀의 핵심 투수로 활약해왔으나 최근 몇 년간 불펜과 마무리로도 활용되며 다양한 보직을 경험한 바 있다. 본래는 마무리 투수로서 안정된 경험을 쌓아온 만큼 긴 이닝을 책임지는 선발 운영에서는 경기 후반 피로 누적을 보이기도 한다. 올해는 선발로 전환해 44.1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 2.23, 11실점을 기록하며 수치 자체는 상당히 준수하다. 그러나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WHIP 1.31로 주자 허용이 작고 최근 경기에서 불안정한 제구 탓에 피안타가 누적되는 경향이 있다. 홈구장의 특성상 장타 억제에는 유리하지만 이미 직전 경기에서 6실점하며 흔들린 모습에서 확인되듯 초반 안정감이 확실하게 유지되지 못하면 불펜 의존도가 커진다는 점이 리스크다. 특히 직전 패배 과정에서 불펜의 필승조들이 연이틀 소모된 상황이라 노리모토가 경기 중반 이전 무너질 경우 뒷문이 부담을 이기기 힘들 가능성이 존재한다. 타선은 최근 10경기 타율이 0.253으로 평이하며 타츠미와 프랑코가 중심에서 멀티히트를 기록하며 분전하고 있으나 경기 흐름을 바꾸는 장타 생산에서는 제한적인 효율을 보이고 있다. 원정 오릭스는 안데르손 에스피노자가 마운드를 지킨다. 그는 올 시즌 18경기에서 99.1이닝을 던지며 평균 자책점 3.17, 35실점을 기록했다. 안정적인 이닝 소화 능력이 돋보이며 WHIP도 1.33 수준으로 주자 관리가 꾸준하다. 특히 최근에는 6이닝 이상을 소화하는 비율이 높아 팀 불펜 소모를 줄여주는 장점이 있다. 라쿠텐과의 맞대결에서도 경기 후반까지 흐름을 지키며 긴 호흡으로 대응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신뢰도가 높다. 오릭스 타선은 최근 10경기에서 타율 0.257로 라쿠텐보다 근소하게 앞서 있으며 팀 득점력은 경기당 평균 4득점으로 상승 기류다. 곤도, 요시다를 중심으로 중장거리 포가 터지고 있어 상대 선발이 흔들리는 흐름을 놓치지 않고 대량 득점으로 이어갈 힘을 갖추고 있다. 불펜은 최근 3일 동안 핵심 셋업진과 마차도가 사용되기는 했지만 전체적인 컨디션 관리가 라쿠텐에 비해 양호하다.
경기 후반 리드를 지킬 수 있는 투수층의 안정감이 있어 초중반 선발 싸움에서 주도권을 잡을 경우 비교적 손쉽게 승부를 굳힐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이 경기는 선발 매치업과 불펜 운영에서 차이가 분명히 드러난다. 노리모토는 선발 전환 이후 준수한 성적을 내고 있지만 본래 마무리로 뛴 경험에서 기인한 긴 이닝 한계와 최근 흔들림이 뚜렷하다. 반면 에스피노자는 선발 경험에서 비롯된 안정감과 경기 후반까지 버티는 힘이 있어 팀에 확실히 기여하고 있다. 라쿠텐이 타선을 앞세워 경기를 풀어나가더라도 불펜 과부하와 선발 흔들림이 맞물릴 경우 후반 실점이 누적될 개연성이 크다. 타격에서는 오릭스가 최근 흐름이 소폭 우세하고 장타력에서도 더 다양한 루트를 보유하고 있어 라쿠텐 선발진과 불펜 모두에게 부담을 가중시킬 가능성이 높다. 이 모든 점을 고려했을 때 오버 양상 속 라쿠텐의 2점 차 이상 패배를 예상한다. 다음 경기 분석에 앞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는 곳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저의 영상의 하단 댓글을 확인해 보시면 카카오톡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 후 손쉽게 입장이 가능합니다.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돈을 주고 유료 정보를 이용하시는 것보다 저희 멤버방에서 유료 정보와 똑같은 분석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멤버방에서 제공되는 정보들과 스포츠를 좋아하고 즐길 수 있는 멤버방으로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함께 떠들고 즐겁게 배팅 라이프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조건 당첨은 장담해드릴 수 없지만 당첨될 확률을 극대화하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경기, 야쿠르트 대 한신. 야쿠르트는 메이지 진구구장에서 한신과 맞붙는다. 홈 선발로 나서는 오쿠가와 야스노부는 올 시즌 13경기에서 4승 5패 평균 자책점 4.08을 기록 중이다. 한신을 상대로는 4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4.98, 1승 3패로 상대 전적이 썩 좋지 않다. WHIP는 1.47로 투구 흐름이 불안정하고 삼진과 볼넷 비율은 3.00으로 유지되고 있으나 경기 운영에서 흔들리는 장면이 많았다. 최근 5경기에서 퀄리티 스타트는 단 2차례에 그쳤고 평균 자책점이 5.02에 이르는 등 안정감이 떨어졌다. 특히 7월 ERA가 5.11이었고 8월 역시 4.87로 상당히 기복이 커진 점은 눈에 띄는 약점이다. 다만 홈마운드에서는 비교적 긴 이닝을 책임졌다기보다 상대 타선을 억제하는 과정에서 수차례 위기 관리 능력을 보여주었다. 한신전에서 약세를 보이긴 했지만 낮은 득점 구도의 접전 속 불펜과의 연계를 통해 승리 가능성을 이어갈 수 있다. 타선은 최근 10경기 OPS 0.647, 장타율 지표가 크게 하락했고 득점권 타율 역시 0.21에 머무르며 흐름이 그리 좋지 않지만 중심 타선에서 단기적으로 집중타가 이어질 경우 소수의 기회를 득점으로 전환하는 힘은 여전히 가지고 있다. 한신은 선발로 사이키 히로토를 내세운다. 사이키는 19경기에서 11승 5패 평균 자책점 1.57이라는 압도적인 성적을 자랑한다. 야쿠르트와의 맞대결에서도 4경기 평균 자책점 1.20으로 극강의 강세를 이어갔다. WHIP는 1.07에 불과하며 직전 5경기에서는 모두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는 안정적인 운영을 보여주었다. 장기적인 흐름으로 보더라도 6월 평균 자책점이 1.54, 7월에는 1.42로 거의 완벽에 가까운 호투를 이어왔다. 최근 10경기에서 오히려 평균 자책점이 한 점대 초반까지 내려갈 정도로 기복 없는 투구를 선보이고 있어 이번 경기 역시 야쿠르트 타선을 막아낼 가능성이 높다. 불펜 또한 최근 활용도와 효율을 비교하면 한신이 뚜렷한 우위를 차지한다. 이와사키 유, 마사키 오요카와 등 필승조가 큰 무리 없는 등판 패턴을 이어가며 최근 10경기 불펜 평균 자책점이 2.34에 불과하다. 이에 반해 야쿠르트 불펜은 최근 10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3.91로 불안정하고 이시야마와 호시 토모야 등 주축 자원들이 연속 등판하며 피로 누적이 짙다. 타선 대결에서도 최근 한신은 OPS 0.811, 타점 생산력 지표도 우세하며 특히 3에서 6번 타선이 장타와 연결력을 동시에 보여주고 있다. RISP 역시 0.287로 꾸준히 경기를 열어주는 반면 야쿠르트는 득점권에서 기회가 무산되는 경우가 잦다는 사실이 차이를 낳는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선발진의 안정감, 불펜 운영의 신뢰도, 그리고 타선의 응집력까지 고려했을 때 원정팀 한신이 여러 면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는 구도라 평가된다. 그러나 메이지 진구구장 특유의 득점 기대치 상승 요인과 함께 야쿠르트가 적은 기회 속에서도 한두 차례 집중타를 만들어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더불어 한신의 승리 패턴이 상대적으로 넉넉한 점수 차에서 주로 발생하는 것과 달리 야쿠르트가 승리를 거둘 경우에는 대체로 저득점 양상의 접전에서 한 점을 지켜내는 경우가 많다. 실제 데이터에서도 홈 승리의 과반이 한 점 차에 집중돼 있고 그 경우 언더 확률이 높게 나타났다. 이번 매치업에서 사이키 히로토가 예상대로 강력한 투구를 이어가더라도 야쿠르트가 근소한 기회에서 점수를 얻고 불펜이 집중력을 유지한다면 경기 흐름을 가져올 수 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언더 양상 속 야쿠르트의 한 점차 승리를 예상한다. 추천 배팅 언더. 여섯 번째 경기, 히로시마 대 주니치. 히로시마는 마쓰다 구장에서 다시 경기를 치른다. 이번 선발로 나서는 투수는 츠네히로 하야토로 올 시즌 아직 1군 마운드에 오르지 않았고 주로 2군에서 기회를 얻었다. 작년에는 주니치를 상대로 한 경기에서 6이닝 2실점으로 호투한 기록이 있으며 통산 상대 전적에서 2경기 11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 2.45를 기록해 타자들과 호흡이 어느 정도 맞아있음을 보여준다. 그러나 최근 5경기에서는 22.1이닝 동안 13실점을 허용해 경기 흐름을 안정적으로 가져가는 힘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피하기 어렵다. 직전 구단 내 평가에서도 볼넷 허용이 늘어난 반면 탈삼진 비율은 정체되어 있는 것이 확인되고 있어 1군 타선 상대로는 위기관리 능력에서 상당한 불안을 노출할 수 있다. 타선은 최근 10경기에서 경기당 평균 득점이 3.5점, 팀 타율 0.267로 일정한 생산력을 유지하고 있으며 장거리 행보도 홈런 7개 기록으로 무난한 범주에 속한다. 그러나 찬스에서의 집중력은 꾸준히 이어지지 않고 있는 모습이 자주 드러나고 있어 선발의 불안한 흐름과 겹칠 경우 경기 초반부터 어려움을 맞을 소지가 크다. 불펜 또한 지난 3일간 총 11.1이닝을 소화하며 소모가 있었고 마무리 쿠리바야시와 오카모토가 이틀 등판하는 등 피로 우려가 농후하다. 이 점은 뒤집기 상황에서도 약세로 작용할 수 있다. 더욱이 전날까지 이어진 2연패 속에서 결정적인 순간 타격 불발이 반복된 것이 심리적으로 부담을 줄 수 있어 홈 이점을 크게 살리기 어려운 분위기다. 원정팀 주니치는 카네마루 유메토가 선발로 나선다.
그는 올 시즌 11경기에서 71.2이닝을 던져 평균 자책점 3.14, WHIP 1.05를 기록하며 안정감을 과시해왔다. 특히 이닝 소화력이 안정적이며 퀄리티 스타트 비율도 높아 팀이 그라운드 초반부터 안정적으로 리드를 잡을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주고 있다. 최근 5경기 성적은 33.1이닝 동안 14실점, 평균 자책점 3.78을 기록하며 꾸준히 이닝을 책임진 반면 홈런과 장타 허용을 크게 늘리지 않는다는 점이 돋보인다. 원정 경기에서는 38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 2.58로 더욱 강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어 이번 원정을 앞둔 흐름에서 기대감이 높다. 불펜 역시 최근 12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 2.82로 안정적 흐름을 이어가고 있으며 마츠야마와 우메노가 이틀 출장했으나 전반적으로 흔들림이 크지 않다. 타선의 경우 최근 10경기에서 경기당 평균 득점이 3점, 팀 타율 0.237, 홈런 8개를 기록하며 확연한 폭발력은 부족하지만 필요한 순간 긴장타로 승부를 뒤집는 힘이 있다. 직전 경기에서도 핵심 역할을 한 중장거리 타자들의 집중력이 빛났고 히로시마 불펜이 쉽게 막아내기 어려웠던 점은 이번 맞대결에서도 유사하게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무엇보다 전날까지 원정에서 2연승을 거두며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있어 선발과 불펜, 심리적 우위까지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다. 종합적으로 살펴보면 홈에서 나서는 히로시마는 선발 츠네히로 하야토의 최근 흐름이 불안정하고 불펜마저 과부하가 걸린 상태라 경기 후반에 변수를 최소화하기 어렵다. 타선은 꾸준한 득점을 쌓아오기는 했지만 클러치 부재가 이어지고 있어 결정적인 순간 생산력이 떨어질 위험이 존재한다. 반면 주니치는 선발 카네마루 유메토가 확실한 안정감을 바탕으로 긴 이닝 소화가 가능하며 원정에서 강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 불펜까지 비교 우위를 점하고 있는 만큼 경기 초중반 리드를 잡는 순간 승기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이와 같은 상황을 고려하면 히로시마가 흐름을 주도하기 어렵고 오히려 상대의 안정적인 투수 운용과 응집력 있는 공격력에 밀려 고전할 가능성이 높다. 따라서 오버 양상 속 히로시마의 2점차 이상 패배를 예상한다. 추천 배팅 주니치 승리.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추가적인 조합픽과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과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댓글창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스포츠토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께서는 멤버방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멤버방 입장하시면 분석 비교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멤버방에 다양한 픽스터 분들이 많이 있으니 도움을 받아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며칠 지켜보신 후 마음에 드는 조합픽 탑승하는 방법도 좋을 수 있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스포츠는 절대로 운으로 하는 게임이 아닙니다. 이제는 스포츠도 전문 분야가 존재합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